자, 본문 3. 자, 이 장 박사는 자, 장기려 박사입니다. A doctor and social worker. 의사이자 사회사업가였던 장기려 박사는, 장기려는 was born in 어디죠? 용천, 평안북도 in 1911. 자, 1911년에 평안북도 용천에서 태어났습니다. 자, 쉼표 쉼표 사이에 요거 동격 관계죠? Okay. He was working at a hospital in Pyongyang when the Korean War broke out. 그는 자, 평양에 있는 병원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언제? 한국 전쟁이 발발했을 때. 자, break out은 발발하다, 시작하다라는 뜻이고 전쟁이 발발했을 때 평양에서 의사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He barely escaped from the war and arrived in Busan. 그는 간신히 자, 전쟁에서 벗어났다. 즉 피신을 해서 피난 왔죠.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Escaped와 arrived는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One son had accompanied him. 자, 아들 하나가 그를 자, 뭐죠? 그를 따라왔다. 즉, 아들 하나를 데리고 왔습니다. 하지만 he had to leave the rest of his family behind. Leave A behind 한 뭐죠? A를 뒤에 남겨두고 떠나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들 하나는 데리고 왔습니다. 한 아들이 그와 동행했습니다만 그는 나머지 가족들은 뒤에 남겨두고 와야만 했습니다. Had to. 이산 가족이 되었네요. 자, with waves of people escaping from the war, 자, the city was crowded and had little order. 자, with A, B 구조. A가 B 한 채로란 뜻이에요. 그러면 사람들의 물결이 자, 뭐죠? 뭐죠? 이거는 뭐죠? 어떤 뭔지 전쟁으로부터 피해 오면서 이런 구조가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사람들의 물결은 벗어나는 거니까 escaping, 요거는 현재 분사를 사용했어요. 능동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피난민들이 전쟁에서 피난 온 사람들의 물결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 도시, 즉 부산이죠. 부산은 아주 사람들로 붐볐고 또 질서가 없었습니다. 혼잡했고 질서가 없었습니다.
Was랑 had는 병렬로 이어져 있습니다. 자, 요거 with AB 구조 기억해 주세요. 사람들의 물결은 escaped가 아니고 escaping from the war. 사람들의 물결이 전쟁을 피하면서, 피해오면서 부산은 복잡하고 무질서했습니다. 이렇게 보겠죠. 자, 요 구조 뭐 다 할까? 이렇게 같이 기억해 주세요. 자, 중요한 구문. 자, 그래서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As 뭐 하면서 waves of people escaped. 요거는 그냥 동사로 쓰인 거죠. 자, from the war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기억해 주시고요. 오케이. Little은 뭐죠? 거의 없다라는 거. Little. A little은 조금 있지만 little은 거의 없어요. 자, hurriedly built houses filled every corner of the city as people tried to survive each day as it came. 자, 그래서 서둘러 지어진 건물들이, 자, 서둘러 지어진 건물들, 집들이 도시의 every corner, 구석구석을 채웠습니다. 즉, 도시 곳곳에는, 구석구석에는 가건물들, 판자촌 이런 것들, 그죠? 제대로 집을 지은 게 아니고 이렇게 급하게 지은 거죠. As 언제 사람들이 살아남으려고 애쓸 때, 매일매일을 as it came, 하루하루 살아남으려고 애를 쓸 때, 그죠? 자, 그래서 요거 볼게요. 서둘러 지어진 거니까 자, 일단 지어진 거는 우리 과거 분사가 나왔어요. 자, 서둘러 지어진 집들 되겠죠. 명사를 형용사가 꾸며주고 이 형용사는 부사가 또 꾸며줍니다. 이 집들이 채웠습니다. Every 다음에는 단수 와야 되겠죠. 그래서 corner, 자, 이렇게 했습니다. 구석구석을 채웠습니다. 그 다음 Few people would go to hospital when they were sick. 자, 아플 때 병원에 갔던 사람들은 few, 거의 없었습니다. 그 전쟁통에 뭐 조금 아프다고 병원 가고 그럴 수가 없죠. 돈도 없었고, 그죠? And when they did, 자, 그리고 병원을 갔더라도 they often didn't get much help. 많은 도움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약도 없고 주사도 없고 의사와 간호사도 없었고요. 그죠? There were too few hospitals and doctors. 자, few는 거의 없다라는 뜻이고 또 그래서 병원과 의사가 턱없이도 부족했습니다. 너무 적었다는 거죠.
그때 또한 also most people who were sick, 아픈 사람, 환자 대부분이 were too poor to pay their medical bills. 너무 가난해서 그들의 의료비를, 치료비를 지불할 수가 없었습니다. Too to는 뭐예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So that 주어 can't라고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most people were so poor that they couldn't pay their medical bills 이렇게 되겠죠. Who는 주격 관계 대명사로 사용된 거고 they just put up with their illnesses and many of them died. 그들은 그저 그들의 뭐 질병을 참았다라는 거죠. 아파도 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또 잃었습니다. 사망자도 많았다. It broke Dr. Jung's heart every time he saw people suffering from sickness without being treated. 자, 그것이 장 박사의 마음을 깨뜨렸다. 아프게 했다라는 거죠. Every time은 뭐뭐 할 때마다, 언제나. Every도 되고 each도 돼요. Every time, each time, whenever 다 됩니다. 뭐뭐 할 때마다 라는 의미죠. 그가 볼 때마다. 자, 지각동사 A, B 구조니까 B는 suffering 나왔어요. 사람들이 자, 아픔으로 병으로 고통받는 것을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팠습니다. Without 뭐 없이, 치료받는 것 없이가 되는 거죠. 전치사니까 뒤에 동명사가 나오는데 치료는 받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being 수동태 구조, pp 구조 이렇게 나온 거죠. Without being treated. 치료받지 못하는 사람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팠다라는 거. He wanted to help them. 그는 그들을 돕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he did not have the resources. 재원이 없었어요. 물자가 없었습니다. How and where to start. 어떻게, 어디서 시작해야 될까? 의문사, to 부정사. 자, 그때 the U.S. Army that was in Busan fighting with the UN forces answered his repeated request. 하지만 그때 자, 미군 부대죠. 미군정이죠. 미군들이죠. 부산에 있었던 미군들이, 근데 이 사람들은 유엔군에서 유엔군과 함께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죠?
북한군하고 싸우고 있었겠죠. 그 미군이 응답을 했습니다. 그의 반복된 요청에 응답을 했다. 즉 받아들였다라는 거죠. That은 주어 역할하는 관계 대명사고요. Fighting도 싸우고 있는 현재 분사로 사용됐습니다. 그리고 반복된 요청할 때는 요청은 반복시키는 게 아니라 반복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과거 분사의 형태, 수동의 형태를 썼습니다. 그의 반복된 요청에 미군이 응답을 했다라는 거죠. 원조를 해주었습니다. They provided him with three field tents and some medicine. 자, 그들은, 자, 미군은, US Army는 그에게 provide A with B, 세 개의 field tent, 야전 텐트와 약간의 의료품을 제공했습니다. With which, 그 텐트와 그 약을 가지고서 he and a few helpers, 자, 몇몇 봉사자들이 a free clinic, 무료 진료소를 설치했습니다. 텐트에다, 야전 텐트에다, 그죠? 오케이. 자, 요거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의 자, 요 계속적 용법으로도 볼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 보면 and 자, he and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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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inic with them 이렇게 되는 거죠. Them은 뭘 가리킨다? 약이랑 텐트를 가리키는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구조니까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왔죠. 자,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진 완전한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Word of the clinic spread. 진료소의 소문이 퍼져나갔습니다. And new patient arrived every day. 새로운 환자들이 매일 찾아왔습니다. At first it was 20 per day. Per day. 자, 처음에는 하루에 한 20명이었는데 그 다음에는 50명으로, 그런 다음에는 100명으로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Dr. Zhang built an operating table with a board and performed surgeries. 장 박사는 자, 나무 판자를 가지고 수술대를 만들어서 수술을 집도했습니다. Performed 했어요. Built하고 performed까지 했습니다. 병렬 구조로 이어져 있습니다.